치마가 따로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반응이 더 좋아요. 무조건 붙어있는 거 말고 내가 가지고 있는 다른 일반 레깅스와 따로따로 입으셔도 되고 같이 입으셔도 되는 분리가 되는 지금 분리형 레깅스의 블랙을 보고 계시고요. 옆쪽으로는 콤비 준비하고 있습니다. 컬러가 굉장히 다양하고 매칭하기가 좋아서 이런 콤비 스타일 원하시는 분들, 리복의 매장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치마 레깅스를 오늘은 최저가에 최저가를 더해서 가장 좋은 금액 보고 계시고요. 그리고 그레이까지. 그레이 컬러는 이 봄 느낌에 맞춰서요. 너무 텁텁하지 않으면서 살짝의 melange한 느낌으로, 자, 이렇게 해서 분리가 되는 치마 레깅스 4종이죠. 4종을 몽땅 가져가실 수 있는 시간 되겠어요. 특히나 오늘 보시는 이 치마 레깅스는 셀라 라인이에요. 셀라 라인. 이 셀라 라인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굉장히 부드러운 탄성을 자랑을 합니다. 레깅스도요, 급이 있어요. 왜 소위 말하는 저가 브랜드를 입어보시면 벌써 이 배 부분부터가 막 말려요. 앞에를 맞춰서 입게 되면 막 뒤가 말리고, 뒤를 맞춰서 입으면 앞이 말려서 에휴, 이거 너무 말려가지고 불편하다 하셨죠? 브랜드 입어보시면 이 배 부분을 짱짱하게 잡아주면서도 탄탄하게 잡아주는 텐션이 너무 좋았고요. 얘는 다리 라인을 보시면 압권입니다. 다리 라인 보여드리면 텐션이요. 지금 사이즈가 준비가 돼 있어요. 오늘 저희가 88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 5 안에서도 다 다르잖아요. 엉덩이 둘레도 다르고 허벅지 둘레도 다르고 얘는 너무너무 텐션이 좋아서 내가 입으면 짧지 않을까, 너무 길지 않을까 고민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건 저 혼자 당겨서 보여드릴 거 아니라 우리 같이 진행하는 유동혁 쇼스 안녕하십니까?
네. 저도 나왔어요. 당기러 나온 게 아니라 이따가 남성용도 보여드릴 건데 일단 탄성력부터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한번 당겨볼게요.
네?
이렇게 당겼을 때 텐션이 정말 좋아요.
네.
제가 놔볼 거예요. 셋, 둘, 하나. 보셨죠? 요 정도의 텐션이 재주니까 입었을 때 편안함의 텐션이 너무 좋아서 특히나 여성분들이 입어보시면 너무너무 편해요 라는 말씀을 하시거든요.
네? 네.
그리고 입었을 때 요즘에 레깅스는요, 마냥 늘어나기만 하지 않죠. 내 다리 라인을 잡아주는 패턴도 한번 보실게요. 옆쪽에 보시면 블랙이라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보이네요. 이런 절개 라인이 입체적인 패턴으로 빠졌어요. 엉덩이가 너무 부각되어 보이고 허벅지가 너무 커 보이지 않으려면 이런 라인 하나가 내 다리 라인과 엉덩이 라인을 살짝 슬림하게 보이게 해주는 거고요. 아래쪽의 라인도 마찬가지예요. 살짝 앞쪽으로 꺾어 놓으면서 곡선 라인을 살려주니까 블랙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움직임 요즘 많으시죠? 요가도 많이 가시죠? 살짝 메쉬 들어가니까 이게 분리가 되잖아요. 치마와 레깅스 따로 분리돼서 저는 섹시하게 요가할 때도 정말 잘 입거든요. 날씨가 이제 점점 더워지니까 바람이 잘 통하는 장점도 있고요.
오늘 최저가에 최저가를 더해서 가장 저렴한 5만 원대로 보고 계세요. 자, 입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델타 라인입니다. 일단은 리복에서 델타 라인 하면 매장에 가보셔도 프리미엄 라인이죠. 델타에 택이 붙으면 그 어떤 아이템이든지 간에 굉장히 가격이 비싸요. 오늘 최저가에 최저가를 더해서 5만 원대에서 네 벌 싹 다 치마 또 분리가 되는 싹 다 가져가실 수 있는 날. 지금 보시는 건 melange gray인데요. 일단 저는요, 키가 168이에요. 제가 어떤 레깅스를 입으면요, 어떠냐면 여기가 막 이렇게 올라가서 옆으로 보면 벌써 여기가 제가 아슬아슬한 거예요. 그러면 벌써 불편하죠. 오늘 보시는 건 셀라, 지금 보시는 건 셀라거든요. 이 치마 레깅스에서 이 셀라를 들어간 게 얘가 처음이에요. 그래서 텐션도 좋고 길이 조절도 자유롭고 이런 뒷부분만 보셔도 왜 너무 타이트해서 어떤 거 이렇게 붙게 되면 엉덩이 굉장히 부담스럽잖아요. 여유가 있게 나와서 오늘 최저가에 최저가를 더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다리 라인 보세요. 허벅지 라인 하면 쫙 잡아드릴 거예요. 텐션이 정말 좋고요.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부분, 이 발목이죠. 이 발목을 보시면 얘가 저가인지 프리미엄급인지 확연하게 차이가 나요. 너무 들뜨지도 않고 남지도 않으면서 쫙 붙는 요 느낌.